구약성경 1183면, 구약성경 1183면입니다. 22장 1절을 제가 먼저 읽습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말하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자기 가운데 피를 흘려 벌받을 때가 이르게 하며 우상을 만들어 스스로 더럽히는 성아, 너 이름이 더럽고 어지러움이 많은 자여 가까운 자나 먼 자나 다 너를 조롱하리라. 그들이 네 가운데에서 부모를 업신여겼으며 네 가운데에서 나그네를 학대하였으며 네 가운데서 고아와 과부를 해하였도다. 네 가운데 피를 흘리려고 이간을 붙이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 산 위에 제물을 먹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 음행하는 자도 있었으며 어떤 사람은 그 이웃의 아내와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며 어떤 사람은 그의 며느리를 더럽혀 음행하였으며 네 가운데 어떤 사람은 그 자매 곧 아버지의 딸과 관계하였으며 네가 불의를 행하여 이익을 얻은 일과 네 가운데에 피 흘린 일로 말미암아 내가 손뼉을 쳤나니 내가 너를 뭇 나라 가운데 흩으며 각 나라에 해치고 너의 더러운 것을 네 가운데서 멸하리라. 아멘. 예, 우리 사랑 인사하고 말씀 받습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 새벽에 하나님께 여러분에게 큰 은혜 주시기를 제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스겔은 예루살렘 얼마나 심각한 죄를 지었는가를 말씀하는데 구체적으로 두 가지를 반복해서 예를 듭니다. 1절에서 5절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2절에 보세요. 인자야, 네가 심판하려느냐? 이 피를 흘린 성읍을 심판하려느냐? 그리하려거든 자기의 모든 가증한 일을 그들이 알게 하라. 이스라엘이 지은 죄에 가증한 일을 알게 하라 그럽니다. 그러면서 3절에 너는 말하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하시면서 우상을 만들어 스스로 더럽히는 성아. 먼저 우상을 만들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보시면 살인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선지자가 두 가지를 반복해서 말씀하는데 하나는 살인하는 거고 다른 하나는 우상을 숭배하는 겁니다. 여러분, 살인이라는 것은 인간이 인간관계에서 가장 심각한 범죄 행위가 다른 사람의 목숨을 앗는 거죠. 자기 목숨이 소중하면은 다른 사람의 목숨도 그만큼 소중한 건데, 만약에 다른 사람의 목숨을 그렇게 쉽게 생각한다면 그 사회가 얼마나 타락해 있는가를 알 수 있는 척도가 됩니다. 어느 사회든지 간에 살인이 가득할 정도면 사실 나머지 죄들은 언급할 필요조차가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 사회를 보면은 얼마나 이 사회에 살인이 가득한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요즘은 여러분 그냥 살인을 했다 이런 소식이 아니라 꼭 시신을 훼손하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지금 통계를 제가 찾아보니까 우리나라가 27년 동안인가 지금 20몇 년 동안에 사형이 집행되지 않았다 그럽니다. 그래서 사형수가 있는데 사형수들은 명찰이 이렇게 죄수복에 빨간 명찰을 달고 있대요. 그런 분들이 전국 교도소 안에 있는 분이 한 80명 정도가 있답니다. 사형수가. 그런데 사형수라는 건 대부분이 이제 뭐 살인과 관련되어져 있는 그런 이제 죄인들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나라에 한 80여 명 정도의 사형수가 있다고 말합니다. 자, 그런데 여하튼 한 사회에 이렇게 살인이 가득할 정도면 나머지 죄들은 언급할 필요조차 없습니다. 그러니까 에스겔은 지금 사람들 사이에 있을 수 있는 최악의 죄를 예로 들면서 하나님의 도성에 살인이 가득하기 때문에 더 이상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 사이에 빚어지는 가장 심각한 범죄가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우상숭배는 여호와의 백성이 자기 삶에서 가장 우선으로 삼아야 할 하나님을 이방신들로 대체하는 것. 그 하나님의 자리에 이방신들을 올려놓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을 자신의 삶에서 살인하는 행위가 우상숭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내 삶 속에서 아예 소멸시켜버리는, 아예 없애버리는 것이 우상숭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지자는 인간과 인간관계에서 빚어지는 가장 심각한 죄로 살인을 이야기하고, 인간과 하나님 관계에서 빚어지는 가장 심각한 죄로 우상숭배를 지목합니다. 자, 그래서 이 살인과 우상숭배를 가지고 계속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 6절 이하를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6절을 보세요. 이스라엘의 모든 고관은 각기 권세대로 피를 흘리려고 네 가운데 있었도다. 자, 왜 예루살렘에 이렇게 살인과 우상숭배로 가득해졌는가? 무엇 때문에 예루살렘이 이런 도시로 타락해져 버렸는가? 이렇게 타락한 도시, 이렇게 예루살렘이 우상숭배와 살인이 가득한 도성을 만드는 데에 누가 주도했느냐를 말씀합니다. 6절에 이스라엘의 모든 고관은, 이스라엘의 모든 고관이라 그랬습니다. 이러한 악행을 주도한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고관들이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 고관이라는 말은 왕실에 속한 왕을 포함한 통치자들을 가리켜서 고관들이라고 말합니다. 왕실에 있는 통치자들, 최고 권력층에 속한 사람들이 저마다 권력에 따라서 피를 흘렸다. 저마다 권력에 따라서 피를 흘렸다는 말이 뭐냐면, 큰 권력을 가진 사람이든 작은 권력을 가진 사람이든 자기에게 권력이 있다고 생각하면 그 권력을 가지고 사적인 용도로 사용했다는 거예요. 자기에게 힘이 있을 때 힘을 섬기는데, 다른 사람을 위해서 섬기는데 사용해야 되는데, 그런데 여러분 예루살렘은 자기에게 힘이 있는 사람들은 그 힘을 가지고 사적인 용도, 그 사적인 용도가 뭐겠습니까? 자기 배를 채우는데, 자기 배를 채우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에게 아픔을 줘야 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고통을 안깁니다. 그래서 법을 책임진 사람들은 정의와 공의에 따라서 통치해야 되는데, 법을 가진 사람들이 정의와 공의에 따라서 통치하지 않으니까 자기 유익을 위해서 이 권력을 사용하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이 사회가 어떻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를 남용하고 살인하고 음행하고 부모를 업신여기고 안식일을 더럽혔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를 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 어른의 지위와 어른의 권위가 가정과 사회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모습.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날 이 사회가 과연 가정에서든 사회에서든 어디에서든 어른이 어른의 권위와 어른의 그 위치를 인정받는가, 존중받는가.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예루살렘에서는 하나님이 주신 권위가 남용되어져서 살인이 범람하고 음행하고 부모를 업신여기고 안식일을 더럽히고, 그러니까 권력과 힘이 지배하는 사회에서 나이가 들면은 쇠약해진 사람은 짐이 될 뿐입니다.
부모조차도 무시하는 사회에서 여러분 다른 계명들이 지켜질 리가 있다? 택도 없는 말씀이죠. 여러분 부모조차 무시되는 사회, 부모조차도 제대로 존중받지 못하는 사회에서는 그 어떤 하나님의 말씀도 제대로 지켜질 리가 없습니다. 사회적 법적 약자에 속하는 자들이 이 악한 사회의 희생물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나라가 잘 살면 잘 살수록 그 사회의 그늘진 곳은 점점점 늘어납니다. 그래서 나그네가 학대를 당하고 고아와 과부가 억압을 당하는 사회. 예루살렘이 그랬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그런 예루살렘이 지금 오늘 이 시대에 동일하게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아주 기가 막힌 뉴스가 나왔습니다. 북한 탈북 주민이 아마 중국 남자하고 결혼하고 그리고 한국에 들어왔다가 이혼을 하고 중국으로 가서 중국에 살다가 중국에서 이혼하고 아들만 데리고 5살 된 아들만 데리고 다시 한국으로 와서 한국에서 살다가 아마 이분이 이제 뭐 기초수급 신청도 하지 아니하고 그렇게 살았던, 그래서 월 뭐 10만 원인가 나오는 돈이 있었대요. 그걸 가지고 생활을 했는데 아사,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굶어 죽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이웃 주민들이 집에서 벌레가 기어 나오니까, 집안에서 바깥으로 벌레가 기어 나오니까 너무 이상하다. 그래서 신고를 하게 되고, 그래서 가서 문을 이제 그 아마 경비가 와서 그 이렇게 통로로 된 아파트니까 이렇게 문을 열고 안에 보니까 이제 누워 있는데, 그래서 이제 신고를 해서 문을 따고 들어가서 보니까 이미 이제 돌아가신 지가 오래됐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벌레가 생기고 그런 과정에서 이제 주민들이 이제 알게 되고 그런 일이 있어서, 그래서 이제 가서 조사를 해보니까 냉장고 문을 열어보니까 냉장고 안에는 고춧가루 조금, 붉은 고춧가루만 조금 남아있고 물 한 병도 없는, 아무것도 뭐 살 한 톨이 없는. 그래서 그 모자가 아사 굶어 죽었다라고 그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에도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어떤 사람은 너무 많이 먹어서 배불러서 정신을 못 차리고, 그런데 이런 사회에 굶어 죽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이 참 여러분 우리가 너무 끔찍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사회적 법적 약자에 속하는 자들이 이런 사회의 희생물이 됩니다.
그 다음에 8절 이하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너는 나의 성물들을 업신여겼으며 나의 안식일을 더럽혔으며, 그리고 9절에는 네 가운데 피를 흘리며 이간을 붙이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 산 위에서 제물을 먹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 음행하는 자도 있었으며. 자, 여기 보시면 중상모략하고 비방하는 사람도 있다 그랬습니다. 자기 이익을 위해서 이웃을 불화와 분열에 빠뜨립니다. 그러니까 자기에게 득이 된다면 다른 이웃은 어떤 어려움을 당해도 관심이 없는 겁니다. 신경을 쓰지 않는 겁니다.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회, 자기만 괜찮으면 괜찮은 사회. 그리고 산 위에서 제물을 먹는다는 것은 산당 제의에 참여했다는 말이에요. 산당에서 제사를 지내고 그 산당에서 제사를 지내고 난 다음에 그 음식을 함께 먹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집안의 성적 악행을 또 고발하는데 계모를 성적으로 유린하고 생리로 부정한 여자를 범하고 이웃의 아내를 간음하고 며느리와 추잡한 짓을 하고 자기 아버지의 딸인 누이와 관계를 갖기도 합니다. 자, 그러니까 가족이 이웃이 모두 음란에 빠져서 모두 성적 대상으로 삼고 즐기는 사회. 예루살렘이 여러분 이렇게 타락해, 이렇게 여러분 예루살렘이 타락했다는 겁니다. 에스겔이 지금 이 예루살렘의 상황을 이렇게 고발을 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문제가 오늘날 우리 사회에 고스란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또 보세요. 불의한 재판관에 대해서 고발합니다. 뇌물을 받고 법을 왜곡해서 의로운 자의 삶을 파괴한다 그랬습니다. 가장 이 사회에서 마지막 정말 힘없는 사람, 가장 힘이 없는 사람들을 지켜낼 수 있는 마지막 보루가 법인데, 그런데 그 법을 집행하는 사람들이 그 법을 왜곡합니다. 뇌물을 받고 법을 왜곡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사회에도 그런 말이 있잖아요. 돈이 있는 사람에게는 죄가 없고 돈이 없는 사람에게는 죄가 있고. 자, 가장 공정해야 될 재판관이 뇌물을 받고 법을 왜곡하니까 의로운 자의 삶이 파괴되어 버립니다. 어디 가서 자신의 그 의를 드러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부자는 변리와 이자로 돈놀이하고 이웃을 억압해서 착취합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있는 사람은 더 많은 것들을 가지기 위해서 없는 사람 것을 쥐어짭니다. 그리고 십계명이 무너집니다. 1계명에서부터 10계명까지 하나도 제대로 지켜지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잊었기 때문에 이런 대담한 범죄를 행하고도 예루살렘이 안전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지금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으니까 이러한 삶을 살면서도 자신들의 삶이 괜찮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지금 예루살렘의 부패와 타락은 어느 한 부분이 무너진 것이 아니라 총체적으로 무너져 있습니다. 왕궁, 가정, 사회, 어디든 법과 제의와 윤리와 경제 어디에도 여호와의 계명이 지켜지는 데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으로 제대로 지켜지는 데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12절에 봅니다. 12절. 12절 마지막을 이것을 한마디로 요약합니다. 자, 보세요. 12절 하반절을 봅니다. 나를 잊어버렸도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를 잊어버렸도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벌어지는가? 자, 어떻게 해서 여러분 예루살렘이 이렇게 타락해버렸는가? 이유는 하나입니다. 누구를 잊어버렸다고요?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식하는 삶이 없으니까 이 사회가 예루살렘이 이렇게 무너졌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없는 사회에서는요, 사람이 서로에게 주인이 됩니다. 하나님이 의식되지 않는 사회에서는 사람이 서로에게 주인이 되니까 서로를 물건처럼 취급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물건처럼 취급하니까 사람의 생명을 그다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람의 생명을 파리 목숨처럼 그렇게 여깁니다. 그래서 자신을 기준으로 살기 때문에 피 흘림과 우상숭배라는 게 대수롭지 않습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내 관심과 묵상에서 하나님이 지워지면 우리도 언제든지 죄를 짓는데 담대해질 수 있습니다. 내 관심에서 내 묵상에서 하나님이 빠져버리면 여러분 죄를 아무렇지 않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으면 언제든지 죄를 짓는데 담대해집니다. 그리고 13절 이하를 보세요. 내가 불의를 행하여 이익을 얻는 일과 내 가운데에 피 흘리는 일로 말미암아 내가 손뼉을 쳤나니 내가 네게 보응하는 날에 네 마음이 견디겠느냐? 네 손이 힘이 있겠느냐? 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 내가 이루리라. 내가 너를 문나라 가운데 흩으며 각 나라에 해치고 너의 더러운 것을 네 가운데 멸하리라. 네가 자신 때문에 나라들의 목전에서 수치를 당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다 하라. 자, 이런 예루살렘을 향해서 하나님은 그들이 원하는 대로 멸망을 선포하십니다.
형제를 향한 예루살렘 지도자들의 범죄에 하나님은 분노하십니다. 지금 여러분 이렇게 예루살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부 다 자기 이웃, 자기 가족, 자기 형제 이렇게 여러분 죄를 짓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보면서 하나님은 분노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은 불의한 이득을 위해서 지체를 희생시키는데 주저하지 않는 그 모습에 하나님은 탄식하시면서 분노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도저히 견딜 수 없을 만큼 혹독하게 보응하시겠다고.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시겠더라고. 자, 여러분 스스로 자신의 이름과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힌 자들은 결국 열국 중에 흩으셔서 그 앞에 수치를 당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에스겔은 지금 포로로 갈 때 초반에 포로로 끌려간 사람이에요. 포로로 끌려가서 지금 하나님으로부터 이 메시지를 받는 거예요. 그리고 그 포로 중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지금 그 예루살렘이 아직도 이렇게 포로로 끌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변화되지 않는, 바뀌어지지 않는 그 이스라엘 향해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스스로 힘과 재물을 내려놓지 않으면 결국 하나님께서 매를 드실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인내, 하나님의 그 때가 차면은 하나님의 심판은 여러분 무서운 거. 어제 아침에 새벽에 아래 아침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때가 되면은 얼마나 그것이 두려운지 산들아 나를 가리워다오, 바위야 나를 덮어다오 라고 할 만큼. 그런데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도 아직 정신을 차리지 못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때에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해 에스겔에게 하셨던 말씀처럼 동일한 일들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땅에 살인이 만연하고 우상숭배가 가득 차 있고 이 땅에 권위를 가진 사람들은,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그것을 자신의 이익을 채우는데 그 모든 권력들을 이용합니다. 조금만 힘이 있으면 힘없는 사람들을 억누르려 합니다. 부모의 권위가 존중받지 못하는 사회, 가장 정의가 드러나야 될 그 법에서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굳게 하는 일들이 벌어지는 사회.
여러분, 오늘 아침 우리는 무엇을 기도해야 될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죄를 보면서 지금 우리 가운데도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바라보신 것처럼 지금도 우리를 그렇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지금도 그렇게 인내하고 계시는데 그 하나님의 인내가 끝이 나면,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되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반응할까요? 그러므로 오늘 아침 우리는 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야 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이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지켜내는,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당신의 뜻을 드러내는 데 사용되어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여러분들이 쓰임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 다 같이 조용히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말씀 붙들고 이 시간 지금부터 여러분 각자가 말씀 붙들고 조용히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따라서 기도의 자리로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하시다가 여러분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충분히 기도하시고 집으로 돌아가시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에 다시 만납니다. 이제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